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모두의 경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잠시만요. 그러면 서버. 자, 모두의 경영이고요. 처음 키면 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서버를 선택하는 화면인데, 자, 저는 여기 new 슈에다곤이라고 있네요. 에스 이십칠 슈에다곤. 슈에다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슈에다곤 서버 게임 접속. 우수한 점장은 더욱 많은 수입 증가. 자, 주인공을 선택하라고 하네요.
여자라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내가 성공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봐.
뭐 그렇다네요.
나는 백억 원의 사나이가 될 남자다. 내 앞길은 누구도 막지 못해.
어, 루피인가요? 백억 원의 사나이가 될 남자다.
여자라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내가 성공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봐.
나는 백억 원의 사나이가 될 남자다.
어,
내 앞길은 누구도 막지 못해.
누구로 하지? 누구로 할까?
여자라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내가 사...
나는 백억 원의 사나이가 될 남자다. 내 앞길은 누구도
여자라고 무...
누구로 하지?
나는 백억
누구로 하지?
여자라고 무...
나는 백억 원의 사나이가 될 남자다. 내 앞길은 누구도 막지 못해.
글쎄요, 전 왠지 주인공은 그냥 남자로 선택하고 싶네요. 남자 주인공 선택하겠습니다. 보잉. 어, 됐다. 크리도 회사. 회사 창립.
회장님, 일에 대한 열정을 보여드릴게요. 맡겨만 주세요.
비서를 선택하라고 나오네요. 전효주, 스물두 살, 청순하고 발랄함. 경영에 왜 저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회장님, 저는 오늘을 보고 살아갑니다. 완벽함을 보여드리죠.
김원빈, 스물아홉, 차분하고 냉저, 냉철함. 어, 그래, 괜찮네요.
회장님, 혹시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하신가요?
박유나, 스물아홉, 똑똑하고 영리함.
제가 도울게요.
근데, 자, 일단, 일단은 똑똑하고 영리한 게 중요하지 않나요? 경영을 하려면? 좋은 비서는 똑똑하고 영리한 비서니까, 어, 박유나, 이 사람으로 비서를 선택해보죠.
회장님, 비서 박윤아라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경영에 도움을 드릴게요.
만나서 반가워. 앞으로 잘 부탁하고 지금 자금 쪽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주변에 아는 지인이 있는데 그분에게 먼저 요청드려볼게.
이보게 젊은이, 투자를 받기란 어려운 걸세.
어이구.
날 설득해보게나.
아이고, 와런 버핏, 투자의 귀재 와런 버핏 씨가 자기를 설득하라고 얘기하네요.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말씀드리자면 먼저 저희는 회사 창립 전부터 유토피아를 주의 깊게 보고 상세한 시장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유토피아의 자연환경 자체는 감탄을 자아낼 만큼 아름답고 훌륭하나 숙박시설이나 그 외 음식점 등 모든 시설, 시설적인 부분에서는 부족함이 느껴졌습니다.
좋구먼 젊은이. 그럼 투자를 받으면 어떻게 활용할 텐가?
어, 일단은 먹고 싶은 거 많이 사 먹고요. 아니 이게 하지. 먼저 다양하고 특색 있는 점포를 열어 친절한 서비스 정신으로 고객을 만족시킬 생각입니다.
대단해 젊은이. 그럼 내가 투자를 하지 그래.
아니 뭘. 어, 투자를 하시겠다는군요. 좋습니다. 이제부터 내 맘대로 써야겠다.
투자를 받았어요. 너무 잘 됐어요.
어, 와런 버핏 씨가 이십 퍼센트, 아, 뭐 백 퍼센트도 아니고 이십 퍼센트를 투자했네요. 내 지분이 팔십 퍼센트나 됩니다. 투자 수락! 자, 현금이 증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 보여드리죠. 과연. 드디어 투자를 받았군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회장님, 준비되셨나요? 우선 점포부터 만들어보자고. Just do it!
저는 계속해서 회장님을 보필할게요.
네.
항상 파이팅!
그래요. 이걸 뭐 누르라고? 점포를 누르라고? 커피숍? 커피숍을 만드는 거예요? 건축! 어, 어우. 성공한 사람은 행동력이 우수한 사람이라는 말 들어보았나? 정말 빠르게 점포를 완성했군. 행동력이 느려서야 성공할 수 있겠나요? 이 정도는 해야 체면이 서죠. 회장님, 첫 번째 점포가 완성되고 많은 고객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저 혼자로는 일손이 딸리니 점원들을 고용해주세요. 네. 인재시장으로 가보지, 그럼. 거기에는 아마 구직자들이 많을 거야. 커피숍을 누릅니다. 점포!
뭐야, 채용! 어, 뭐야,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채용하면 되는 겁니까? 그래, 뭐, 채용? 어, 이걸 끄라네요. 창업이라는 게 쉽지는 않아. 내가 퀘스트를 지속적으로 내어주지. 이것만 잘 실천해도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에. 아니, 와론 버핏씨가 퀘스트를 주신다고요? 뭐, 그래요. 감사합니다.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저도 옆에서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퀘스트! 가이드? 가이드를 누르면 회장님, 어떤 퀘스트가 있나요? 퀘스트는 음... 홍보뿐이군. 그럼 먼저 홍보를 통해 지명도를 올려보자. 네, 말씀하신 대로 홍보부터 진행하러 가시죠. 커피숍을 누릅니다. 점포, 홍보, 현금 홍보. 현금으로 홍보를 하라네요.
홍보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항상 잊지 마세요.
네, 잊지 않겠습니다. 퀘스트! 뭐죠? 홍보하기. 커피숍 일 회 홍보를 진행하여 점포의 지명도를 올리세요. 이미 했으니까 보상만 받으면 되겠죠? 수령! 현금이 증가합니다. 다음에 새 퀘스트가 생겼네요. 이름 날리기. 점포 지명도를 백이십까지 올리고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뭔지 모르니까 가이드를 눌러보죠. 홍보로 점포의 지명도가 많이 올랐군. 고객들도 더 많아지고. 지명도가 높아진 후에야 비로소, 비로소 맞나요? 비로소 같은데. 점포의 레벨도 올릴 수 있는 걸세. 또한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욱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 커피숍을 누릅니다. 점포. 레벨업.
순조롭게 성장 중입니다.
레벨이, 점포의 레벨이 이 레벨로 올랐습니다. 퀘스트를 받으라네요. 자, 점포 지명도를 백이십까지 올리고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수령. 현금이 증가합니다. 마케팅하기 일. 커피숍을 홍보해서 지명도를 백오십까지 올리고 삼 레벨로 올려주세요. 뭔지 모르니까 가이드. 또 커피숍을 누르라네요. 계속 커피숍만 누르나요? 점포. 홍보. 현금 홍보. 또 현금으로 홍보를 합니다.
고객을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홍보예요.
뒤로 레벨업.
순조롭게 성장 중입니다.
따따라따따따.
자, 퀘스트 버튼을 누릅니다. 마케팅하기 일, 수령. 좋아요. 현금이 증가했습니다. 인재관리 새로운 퀘스트가 떴네요. 커피숍에 점장 한 명을 임명해주세요. 이건 또 뭐죠? 점장이라니. 가이드. 말씀하신 대로 역시나 점포의 수입이 많이 올랐습니다. 별거 없네. 멀리 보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 못한 것을 했을 뿐이지. 아니 뭐 버튼 몇 개 누른 건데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눈앞에 있는 일부터 먼저 제대로 처리를 해야겠군. 맹목적인 확장은 그리 좋아, 그리 보기 좋진 않으니까 우선 이 점포를 잘 경영하도록 점장을 임명해야겠군. 우수한 점장은 점포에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사람이지. 커피숍을 누릅니다. 점포, 점원. 아, 이 사람을 누르면 승진을 시킬 수 있다는 거군요. 누르고 승진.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회장님, 감사해요.
우정아 점장. 퀘스트. 퀘스트를 수령합니다. 현금이 증가하네요. 테스트 보기. 커피숍, 커피숍, 커피숍 점장을 검증해보세요. 자, 가이드. 새로운 점장이 이미 임명되었습니다. 또한 검증을 통해 해당 직원의 능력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검증은 좋은 방법일세. 자사의 직원 능력을 알아보고 배치가 가능하니. 커피숍을 누릅니다. 점포. 누구죠? 아, 점장이죠. 점장을 검증합니다. 은화 검증. 은화가 있고 금화가 있네요. 별 두 개짜리.
직원을 검증하고 높은 등급의 우수 인재를 찾아보세요.
네. 퀘스트 보상을 수령합니다. 교육시키기. 커피숍 점장을 인수하여, 연수하여 일 레벨로 올려주세요. 연수도 있네요. 되게 많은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직원 검증은 끝나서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아, 다시. 직원 검증은 끝나서 능력을 확인할 수는 있는데 좀 더 성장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야 어렵지 않지. 연수를 보내시게나 현, 연수를 통해 직원을 성장시킬 수 있다네. 그럼 바로 연수를 보내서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커피숍 점포.
연수를 보냅니다. 현금 연수. 와, 연수할 때도 돈이 드네요. 내 돈.
직원 연수는 인재 관리의 가장 기본이에요.
네, 나가기. 퀘스트 보상 수령. 자, 작은 성장. 회사 레벨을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가이드. 회장님, 역시 경영에 소질이 있으시네요. 단기간 내 급격히 성장하셨습니다. 크리도 회사 회장, 정말 훌륭하구만. 내가 사람을 잘 보고 투자를 했어. 이게 다 두 분께서 잘 지도해 주셔서 나온 결과입니다. 앞으로 더욱 큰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회사 레벨업이 가능해 경영 규모를 더욱 확대할 수 있네. 여기까지 배운 걸 잘 운용하여 회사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게나. 회사, 회사 레벨업. 오우, 레벨이 오릅니다. 시스템 오픈, 은행, 직원수. 오, 기업 랭킹도 있네요. 무서운 상승세군. 대단해. 그렇답니다. 오! 하늘에서 은행이 떨어지는. 회장님, 다시. 회장님, 첫 점포로 이미 상당한 자금을 소모하였습니다. 지속적으로 경영 규모를 확대하면 자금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은행에서 대출을 해야 될 것 같군. 대, 대, 대출이요? 대출을 해야 되나요? 유토피아 은행은 이미 건설돼 있고 잘 되면 바로 두 번째 점포를 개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퀘스트 버튼을 눌러볼까요? 자, 회사 레벨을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수령. 자금회전. 커피숍을 담보로 하여 은행 대출을 하세요. 커피숍을 담보로 해야 되나요? 은행 대출까지 해야 돼요? 가이드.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떤 일을 도와드릴까요?
대, 대, 대출이요. 대출 신청. 어, 커피숍을 담보로. 대출.
대출에 성공했어요.
대출을 난 받고 싶지 않은데.
큰 사업을 진행해 빨리 갚으세요.
빠, 빠, 빨리, 빨리, 네, 빨리 갚겠습니다. 퀘스트! 수령. 현금이 증가합니다. 경영의 길. 커피숍의 우측 상단 구역에 당구장 개설.
회장님 대단해요. 이제 제이 점포를 오픈할 수 있겠어요. 크리도 회사 제이의 점포를 개설 시 연합 점포를 개설하면 연합 경영 효과를 볼 수 있네. 그럼 점포의 상하 좌우 위치에 관련 있는 점포를 개설하면 수입을 더 올릴 수 있다는 뜻입니까? 맞네. 일부 점포의 특성상 경영 중 충돌 없이 고객을 많이 증가시킬 수도 있지. 점포 정보를 통해 상세한 부분을 확인하게나. 자, 커피숍 위쪽을 한번 눌러보죠. 점포. 당구장을 개설합니다. 건축. 버섯집 아들님 안녕하세요.
동업에서 오는 시너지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지요.
건축 성공. 퀘스트. 어, 경영의 길 보상을 수령합니다. 다음에 또 생겼네요. 마케팅하기 이. 당구장 지명도를 백이십까지 올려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네, 일단 가이드 한번 보죠. 점포, 홍보, 현금 홍보,
고객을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홍보예요.
바로 레벨업이
순조롭게 성장 중입니다.
뭐죠? 이 레벨 올리는 퀘스트였나요? 오케이. 보상 수령. 이름 날리기 일. 홍보에 더 힘써 당구장의 레벨을 사 레벨로 올리세요. 자, 더 홍보를 해서 사 레벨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고객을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홍보예요.
금화 가속을 누르랐네요. 어, 일을 소모하는데 계속 하시겠습니까? 하기 싫은데. 몰라, 해봐야겠다. 현금 홍보.
고객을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홍보예요.
뒤로. 레벨업.
순조롭게 성장 중입니다.
오, 사 레벨로 좋습니다. 당구장 점장 한 명을 임명하세요. 아, 이제 또 점장을 임명해야 되는군요. 점포. 자, 일단 인재를 모으고 점원을 그만을씨 승진입니다.
이 나이에 점장자리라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안 하면 잘라버려야겠다. 퀘스트 수령. 테스트 보기 일. 당구장 점장을 검증해보세요. 아, 또 검증을.
자, 우리 점장씨는 무슨 능력이 있나? 검증. 문화검증. 아, 별 두 개짜리.
직원을 검증하면 그의 스펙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범. 비범이 뭔지 모르겠는데 비범이랍니다. 아, X. 보상을 수령해야겠죠? 자, 교육시키기 이. 당구장 점장을 연수해서 이 레벨로 올려주세요. 이 레벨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당신 연수 좀 해. 현금영수.
직원 교육의 기본은 연수입니다.
레벨이 일 레벨인데요?
잘 기억해두세요.
금화가속. 확인. 현금영수. 자, 이제 이 레벨이 되네요. 스킬 획득.
직원 교육의 기본은 연수입니다.
스킬이 뭐지?
잘 기억해두세요.
보상 수령. 환경시설. 당구장 구역에 시설을 건설해서 환경시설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가이드. 회장님, 어제 어떤 이펀 부대찌개를 찾아가 봤는데 벤치마킹할 사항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서비스가 좋기로 소문난 이펀 부대찌개 들어는 봤지. 주위 환경시설도 완벽하다고 들었는데 우리도 이제 주위 환경에 힘을 써보자고. 알겠습니다. 잔디 조성이나 편의시설 등이 그 예가 되겠군요. 아, 뭔가 시설을 조설, 조정할 수 있구나. 광고판. 건축.
주위 환경 시설도 매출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네. 퀘스트! 난 보상만 수령하면 돼. 환경시설 일. 당구장 구역의 환경시설을 팔백으로 올려주세요. 뭔 소리죠? 시설 건설로 점포 수입을 올릴 수는 있으나 최고의 효과를 보진 못하고 있구만. 최고의 효과? 그건 무슨 말이신지. 점포마다 적절한 시설이 있기 마련일세. 이런 시설들을 많이 건설해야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다네. 자, 시설.
주위 환경을 조성하는 것만으로도 매출이 증가해요.
눌렀는데.
아, 두 개씩 누를 수도 있군요. 한 개만 누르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누를 수 있습니다. 자, 건축.
주위 환경 시설도 매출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아, 이 당구장 주변에 뭐 조그만한 게 많이 생기네요. 퀘스트. 수령. 작은 성장 일. 회사 레벨을 삼 레벨로 올려주세요. 와, 또 회사가 오르네요, 레벨이. 회사 레벨업. 오, 삼 레벨. 시스템 오픈. 주식시장, 마케팅부 직원수. 오, 주식시장? 기업 랭킹이 오릅니다. 좋아. 정상무, 무서운 상승세군. 대단해. 오, 주식시장이 하늘에서. 주식시장에 사람이 많은 것 같군요. 지금 주가가 낮지만 많이 올라갈 추세입니다. 여유자금을 이용하여 주식시장에 투자하면 아마 잘 될 것 같구만. 회장님, 그렇습니다. 잘 되면 세 번째 점포도 개설할 수 있을 것 같네요.